GOGO TV! 친구들 구독 버튼 눌러줘. 뾰족한 껍데기 오르토케라스. 드디어 두 번째 바다 탐험이네.
이번엔 신기한 바다 동물을 많이 발견해야지.
어? 저게 뭐지?
어? 우와, 신기한 동물이야.
동물 맞는 거야? 옛날에 쓰던 창처럼 생겼어.
움직이는 걸 보면 동물이 맞는데 가보자. 안녕하세요.
어, 놀라지 마세요. 저희는 다이노 탐험대예요. 전혀 무섭지 않아요.
정말? 응?
그럼요. 반가워요. 전 렉스라고 해요.
음, 전 비키. 전 토모.
전핑.
오, 만나서 반갑구만. 난 오르토케라스라고 해. 꾸벅.
와우.
아하. 꾸벅.
어. 아저씨, 모자가 정말 멋져요.
응? <laughs> 고마워. 그런데 이건 모자가 아니라 껍데기야.
고고다이노 탐험대, 바닷속 탐험은 어떠니?
박사님, 지금 오르토케라스 아저씨를 만났어요.
오, 오르토케라스군. 디투, 공룡 대백과를 보여줘. 데본기의 원시바다에 번성했던 동물로 오징어의 조상이야. 곧은 원뿔 모양의 껍데기가 특징이지. 현재의 앵무조개와도 관련이 있다는구나.
앵무조개? 그 이상하게 생긴 동물이군. 암튼 우리 오르토 가문은 곧은 껍데기처럼 대쪽 같은 마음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어흠.
그러게요. 말투가 아주 예의 바르게 보여요. <laughs>
암, 말뿐만 아니라 행동도 바르게 해야지. 그래서 우리 오르토 가문 출신들은 늘 예의 바르게 인사를 한단다. 하하, 가만히 있어보자. 아이고, 이거 안녕하십니까, 꾸벅.
어? 뭐야, 찔릴 뻔했잖아.
음, 응? 다시 해볼까? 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꾸벅.
어? 으아! 어? 에, 에, 뭐야? 싸우자는 거야? 덤벼!
아니, 아니, 난 그게 아니라 저기 저기 인사를.
인사를 이렇게 위험하게 하는 게 어딨어? 채!
응? 어, 거참, 오늘따라 인사를 잘 안 받아주네. <laughs> 아, 마침 아기 물고기가 오네. 어린이들은 인사를 좋아하지. 정말 귀여운 따님들이군요. 안녕, 꼬마 물고기야. 꾸벅.
뭐 하시는 거예요? 우리 애들이 다칠 뻔했잖아요.
예? 아이고 참, 난 인사를 하려던 것뿐이었는데.
애들아, 괜찮니?
어허,
오르토 아저씨, 뾰족한 껍데기 때문에 다들 무서워하나 봐요. 인사하는 방법을 바꿔보시는 거 어때요?
고개를 숙이면서 인사하는 건 가문의 풍습이라 바꿀 수 없어.
어... 뾰족한 껍데기를 숙여서 인사해도 안전하고 눈에도 잘 보이려면, 아, 맞다!
어?
잠깐만 기다리세요. 금방 갔다 올게요.
이걸로 해결할 수 있다고?
응, 이거면 안전하게 인사할 수 있어. 잘 보라고.
에? 이건 뭐지? 이 우스꽝스러운 모자는?
이건 뾰족한 껍데기를 안전하게 보호해주고 다른 동물들도 무서워하지 않을 거예요.
아하, 그거 참 멋진 방법이구나. 좀 우스꽝스럽긴 하지만 뭐 괜찮아. 오르토 가문의 명예를 지킬 수 있다면.
응? 아저씨, 지금이에요. 빨리 인사해보세요.
응? 어, 그래. <laughs> 자, 안녕하십니까, 바다정갈 선생님. 아깐 실례가 많았습니다. 꾸벅.
어, 어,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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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우와.
아이, 아이, 뭐 하는 거야?
예?
일부러 그런 건 아니에요. 인사를 하려던 것뿐이에요.
채, 저런 예의 없는 녀석. 에이.
날 보고 예의 없는 녀석이라고 했어. 난 우리 가문의 명예에 먹칠을 한 거야.
아니에요, 오르토 아저씨. 아저씨는 예의 바르게 인사를 하려고 한 건데 사고가 나서 오해를 한 거잖아요. 기운 내세요.
예.
도와주세요!
어?
살려주세요!
무서운 이빨 물고기 던클레오스테우스야.
아노말로를 얼른 구해야 해. 다이노 탐험대!
출동!
고고다이노 출동하자! 고고다이노 변신! 쌩쌩 달리고 무거운 것도 번쩍! 얍! 잠수도 문제없어. 공룡 탐험대가 간다! 변신할 때 사운드가 나오는 고고다이노 사운드 변신 로봇.